네.
네, 좋아요. 자, 볼까요? 어, 샤워하자마자 뭐해요? 샤워하자마자 뭐해요? Ngay sau khi tắm làm gì?
어,
샤워하자마자 네, xem 티비.
샤워하자마자, 샤워하자마자, 어, 텔레비전을 봐요.
네, xem 티비. 네, 텔레비전을 봐요. 그쵸? 텔레비전을 봐요. 이렇게, 에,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어, 숙제를, 음, 숙제를 하는 대로, 어, 숙제를 하는 대로 쉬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숙제를 하는 대로 쉬세요. Ngay sau khi, 어, bài tập về nhà, 어, rồi nghỉ nhé. 이렇게 얘기했네요. 그쵸?
음,
숙제를 하는 대로 쉬세요. 네, hãy nghỉ ngay sau khi, 어, bài tập về nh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hãy trả lời bằng tiếng Hàn như thế nào? 숙제를 하는 대로 쉬세요. 네, 네, 그렇게 할게요.
음, 네,
이렇게.
네,
네, 그렇게 할게요. Vâng, tôi sẽ làm như vậy.
네, 그렇게 할게요.
네, 네, 그렇게 할게요. 안 돼요. 네, 안 돼요. 일을 해야 해요. Không được, phải làm việc. 이렇게. 안 돼요. Không được. 예, 일을 해야 해요. Phải làm việc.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안 돼요. 일을 해야 해요. 안 돼요. 일을 해야 해요. 이렇게. 자, 다시 볼게요. 자, 어, <clears throat> 운동을, 운동을 하는 대로 시장에 가세요. 네. Hãy đi chợ ngay sau khi tập thể dục. Trả lời bằng tiếng Anh như thế nào?
아, 운동, 네, 그렇게 할게요.
네. 네, 그렇게 할게요. 또는 안 돼요. 안 돼요. 네, không được, phải học. 네, 안 돼요.
네,
공부해야 해요.
네.
공부해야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쵸? 또 그는, 어, 그는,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뭐, 또 해볼게요. 자, 커피를 마시는 대로, 어, 산책을 하, 하세요. 산책을 하세요. 네, ngay sau khi uống cà phê, hãy đi dạo nhé. 어떻게 해요? Trả lời như thế nào?
À,
네.
네, 커피를 마신 대로 산책
네, 커피를 마시는 대로 산책을 할게요.
산책할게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자, 어, 그가 베트남에 간 것은 사실이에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가 베트남에 간 것은 사실이에요. 자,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그가 베트남에 간
예, 그가 베트남에 간 것은 사실이에요. Việc anh ấy đi Việt Nam là sự thật, sự thật.
anh ấy đi Việt Nam là sự thật.
그쵸? 예, 또는 đúng là, đúng là anh ấy đi Việt Nam. 이렇게 되죠? 네, 뭐뭐 한 것은 사실이에요. 뭐뭐 한 것은 사실이에요 하면은 이거 đúng là, 그쵸? 또는 là sự thật 이렇게 말할 수가 là sự thật. 알았죠? 자, 또 볼까요? 그가 공부를 잘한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그가 공부를 잘한
네, 그가 공부를 잘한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가 공부를 잘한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가 그가 공부하는 잘하는
네. Đúng là anh ấy học giỏi 또는 việc anh ấy học giỏi là sự thật 이렇게 말할 수 있죠?
đúng là anh ấy
뭐뭐한 것은 사실이에요. Hãy tập trung nhé. 알았죠?
nè.
다시 그녀가 착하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그녀가
그녀가 착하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ờ, ờ, đúng là cô ấy hiền.
예, cô ấy hiền lành, 그쵸? Đúng là cô ấy hiền lành, việc cô ấy hiền lành là uh, sự thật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다시 어, 그가 요리를 잘한다는 것은 잘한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에요. 이렇게 어떻게 해요? 사실이 아니에요. 사실이 아니에요.
À, anh anh ấy anh ấy giỏi nấu ăn là sai sự thật.
사실, 사실이 아니에요. Không phải sự thật.
Nghe không phải sự thật.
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Việc anh ấy, anh Nấu ăn giỏi, 에, giỏi không phải sự thật. 그쵸? 사실이 아니에요. 그쵸? 다시. 어, 그가, 그가 시장에 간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에요. 사실이 아니에요. 자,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그가 시장에 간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에요.
잘, 그, 아, anh ấy đi chợ không phải sự thật.
네, anh ấy đi chợ không phải sự thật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그래서 그가 시장에 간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에요. 자, 그녀가 <clears throat> 그녀가 그를 만난다는 것은 만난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이렇게 hãy trả lời bằng tiếng Hàn nhé. 네, 네, cô ấy gặp anh ấy là sự thật phải không? Trả lời tiếng Hàn như thế nào? 그녀는 그를 만나, 그녀가, 그녀가 그를 만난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Cô ấy gặp anh ấy là sự thật phải không?
음, 어, 그녀는 그를 만난다는 것은 사실 아니에요.
네, 사실이 아니에요. 사실이 아니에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다시, 어, 그가 빵을 먹는다는 것은 사실이, 사실이 아니죠? 그랬어요. 사실이 아니죠? 네. Anh ấy ăn bánh mì, 예? Ăn bánh mì không phải sự thật phải không?
음, 아니,
그가 빵을 먹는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죠?
아, 아니에요. 그는 빵을 먹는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네, 아니요, 아니요. 그가, 어, 빵을 먹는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아니요, 아니에요. 예, 그가 빵을 먹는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쵸? 어, 베트남의 코로나가, 어, 발생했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네, 베트남에 코로나가 발생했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Ở Việt Nam có dịch corona là sự thật phải không?
네, 베트남에 코로나가 발생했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네. 네, 베트남에 코로나가 발생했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네, 베트남에 코로나가 발생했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네, 베트남에 코로나가 발생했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쵸? 자, 또, 어, 베트남 사람들은 김치를 좋아한다는 것이 사실이에요?
네, Người Việt Nam thích kimchi là sự thật phải không? 베트남 사람들은 김치를 좋아한다는 것이 사실이에요?
베트남 사람들은
네, Người Việt Nam thích kimchi là sự thật phải không?
그 아니에요. 베트남 베트남 사람들은 김치를 좋아하는 것은 사실 아니에요.
네, 네, 베트남 사람들은 김치를 좋아한다는 것이 사실이 아니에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쵸? 자, 니은 적이 없어요. Chưa từng 그러죠? 네, chưa từng. 제주도에 간 적이 없어요? 제주도에 간 적이 없어요? Chưa từng đến đảo Jeju phải không? Hãy trả lời bằng tiếng Anh. 제주도에 간 적이 없어요?
네, 제주도에 간 적이 없어요.
네, 제주도에 간 적이 없어요. 남산에 간 적이 없어요? 남산에 간 적이 없어요? Chưa từng đi núi Nam San chưa? Chưa từng núi Nam San phải không? 남산에 간 적이 없어요?
남산에 간 적이
네. Chưa từng đến núi Nam San phải không?
아, 아니에요. 남산에 간 적이 있어요.
네, 아니에요. 네, 남산에 남산에 간 적이 있어요. Không phải. 예, tôi đã từng đến núi Nam San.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김치를, 김치를, 어, 먹은 적이 없어요. Chưa từng ăn kimchi phải không? 김치를 먹은 적이 없어요?
네, 김치를 먹은 적이 없어요.
네, 김치를 먹은 적이 없어요. 네, 김치를 먹은 적이 없어요. 네, 김치를 먹은 적이 없어요. 어, 또, 어, 한국 가수를 만난 적이 없어요? Chưa từng gặp ca sĩ Hàn Quốc phải không? 한국 가수를 만난 적이 없어요?
아니에요. 한, 한국 가수를 만난 적이 있어요.
있어요. 네, 아니요. 한국 가수를 만난 적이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쵸? 그, 자, 이제 좀 따 nói chuyện tự do. 알았죠?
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뭐 해요? Hãy trả lời bằng tiếng Anh nhé. Hội thoại tự do.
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뭐 해요? Dạo này bị corona uh, làm như thế nào?
그 요, 요, 요즘에 요즘에 그 방학이 있어요.
아, 요즘에 방학이에요?
집에만 있어요.
요즘에 방학이에요.
네.
네, 요즘에 방학이에요. 아, 그래요? 그래서 학교에 안 가요?
그, 네, 학교 안 가요.
네, 그 학교에 가는 게 좋아요? 안 가는 게 좋아요?
그 가는 게 좋아요.
아, 가는 게 좋아요?
네.
네, 친구도 많아요?
네.
네.
친구도 만나하고 그 요리는 할 수 있어요.
아, 요리하는 걸 좋아해요?
네.
아, 네, 네. 저는 요리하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말해야죠. 그쵸? 요리할 때 힘들지 않아요? Khi nấu ăn không, 어, không vất vả. 요리할 때 힘들지 않아요?
네, 아, 아니에요. 힘들지 않아요.
네, 아니에요. 힘들지 않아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그쵸? 네. 네, 좋아요. 자, 뭐 하지 않으면, 뭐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이렇게, 뭐, thì không được, 어, nếu không thì không được. 예. 자, 공부를, 어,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어, nếu không học là không được. 이렇게 되죠. 자, 운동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자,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운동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 운동을 하지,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운동을 하지 않으면 안 돼.
네.
아, nếu nếu không tập à, không tập thể dục thì không được.
네, nếu không tập thể dục thì không được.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운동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자, 왜 운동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Tại sao? 응? Nếu không tập thể dục thì không được. 왜 운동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운동하지 않으면 안 돼요.
네.
아, nếu không tập thể dục không. 아, 그, 그,
왜 운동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Tại sao không tập thể dục thì không được?
아, 그, 잠깐만요.
왜 운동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아,
Tại sao không tập thể dục thì không được? 네, 건강을 잃어요. 왜냐하면 건강을 잃어요. Bởi vì mất sức khỏe. Bởi vì Mất sức khỏe. 왜냐하면 건강을 잃어요. 그쵸? 왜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음,
왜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안 돼요? Tại sao nếu uh, không học thì không được? 왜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아,
공부를 안 하면 어때요? 공부를 안 하면 nếu không học thì không thể thành công.
어,
공부를 안 하면 không thể thành công.
안, 아, 공부를 안 하면 그 성공,
Không thể thành công. 성공할 수 없어요.
성공할 수 없어요.
성공할 수 없어요. 성공할 수 없어요. 그쵸? 또 왜 친구를 만나지 않으면 안 돼요? Tại sao không gặp bạn bè thì không được?
그 친구를 만나지 않으면 아, 그 잠깐만요.
네. 친구를 만나지 않으면 어때요? 외로워요. Nếu không gặp bạn bè thì cô đơn.
심심
네, 심심해요. 네.
심심해요.
네, 심심해요. 또는 네, 친구를 만나지 않으면 외로워요. 외로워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 친구를 만나지 않으면 심심해요. 심심해요. 왜 친구를 만나지 않으면 심심해요? 예? Tại sao không gặp bạn bè thì buồn chán? 왜 친구를 만나지 않으면 심심해요?
아, 친구를 만나지 않으면 심심.
네.
아, 그
기쁘지 않기 때문이에요. 기쁘지 않기 때문이에요. Bởi vì 네, 때문이에요. Bởi vì không vui. 그쵸? 네, 시간이 있을 때 주로 뭐해요? 시간이 있을 때 주로 뭐해요? Khi có thời gian chủ yếu làm gì?
시간이 있을 때 주로 어 주로 그 영화를 봐요.
네, 주로 영화를 봐요. 왜 영화를 봐요? Tại sao xem phim?
그 영, 영화를 많이 좋아해요.
네, 영화를 어, 많이 좋아해요. 영화를 보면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네, 재미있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뭐뭐 하기로 되어 있어요. 뭐뭐 하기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어, 뭐뭐 하기로 되어 있어요. 뭐뭐 하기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어, 자, 이거 được dự định, 예. Được Được dự định. 그쵸? 자, 주말에, 주말에 친구를 만나기로 되어 있어요. 자, 이거 trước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그 친, chung hai
주말에 cuối tuần, vào cuối tuần, gặp bạn bè.
gặp thì được.
네.
À, vào cuối tuần gặp bạn bè thì được. Được,
뭐뭐로 하게 되어 있어요. Được dự định là.
được, được dự định là cuối tuần sẽ gặp bạn bè.
네, được dự định là cuối tuần 어, gặp bạn bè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주말에 친구를 만나기로 되어 있어요. 다시 어, 내일 내일 어, 학교에 가기로 되어 있어요. 자, trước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내일 학교에 가기로 되어 있어요. Được dự định ngày mai.
Được dự định ngày mai đi đi đến trường.
네, đi đến trường 해서 뭐뭐 하기로 되어 있어요. 기로 되어 있어요. 그쵸? 뭐뭐 할 리을 예정이에요. 뭐뭐 할 예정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일 내일 친구를 만날 예정이에요 하면 dự định là, 그쵸? Dự định là ngày mai gặp bạn bè, 그쵸?
네.
근데 뭐뭐 하기로 기로 되어 있어요는 에, được dự định, được dự định. 이거는 비돔이에요. 비돔. 알았죠?
네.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어, 주말에 주말에 등산을 갈 예정이에요. 자, 이거 trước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주말에 등산을 갈 예정이에요.
Ừm, cuối cuối tuần cuối tuần dự định là đi đi
Vào cuối tuần dự định là tôi dự định cuối tuần đi leo núi.
leo núi.
그쵸?
네.
네, 그러면 다시 주말에 주말에 소풍을 가게 되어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Trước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소풍, 어? Đi, đi ngoài. 예. 소풍을 가게 되어 있어요.
소풍을 가게 되어 있어요.
네, đi ra ngoài, đi ra ngoài.
네.
소풍을 가게 돼 있어요. Được dự định là
sẽ đi dã ngoại.
cuối tuần đi đi ra ngoài 이렇게 되죠?
Cuối tuần đi dã ngoại.
네, 다시.
네.
자, 주말에 주말에 커피숍에 가게 되어 있어요. 이거 trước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예.
주말에 커피숍에 가게 되어 있어요. Được.
Ờ, cuối tuần được đi đi ờ, tiệm cà phê.
네, được dự định là cuối tuần đi quán cà phê. 그쵸?
네.
뭐뭐하게 되어 있어요. 네, 뭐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어, 저는 요리사가 되려고, 어, 되려고, 어, 노력하고 있어요. 이거 직등비에 như thế nào? 저는 요리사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Ờ, tôi dự định là sẽ nỗ lực trở thành đầu bếp,
Tôi, tôi đang nỗ lực, tôi đang nỗ lực
trở thành đầu trở thành đầu bếp.
노력하고 있죠. Trở thành, trở thành đầu bếp, 그쵸? Trở thành đầu bếp 이렇게 되죠. 자, 요즘 뭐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Dạo này đang nỗ lực để, để trở thành gì? 요즘 뭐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요즘 어, 그 요즘 요즘 음, 요즘 의사
네, 의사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의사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쵸? 어, 그녀는, 그녀는 뭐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Cô ấy đang nỗ lực để trở thành gì? 그녀는 뭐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녀는 아, 회사원 노력하고 있어요.
네, 회사원이 되려고, 그녀는 회사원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예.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녀는 회사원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네. 어, 그 친구는, 그 친구는 뭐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에, bạn ấy đang nỗ lực để trở thành gì?
그 친구는
네, 그 친구는 뭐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 친구는 아, 배우 배우 배우가 되려고 있어요.
네, 배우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네, 이거 공부하세요. Học lại nhé.
네.
네.